안녕하세요. 전재혁 아나운서입니다. 자, 여기는 저희 육 학년이 했던 과학의 날 그림 그리기. 자, 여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자, 여기 보시면 핵전쟁 후 살아 생존할 수 있는 배낭을 그리는 것도 있죠. 그 여기는 미래의 놀이기구. 이거는 어, 우주로 가가지고 좀 어, 관광 그런 거 할 수 있는 거고, 어, 이거는 지구에서 달까지 이동할 수 있는 거네요. 아주 좋아요. 이거는 한 천년 후에 개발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거 가능성 있고, 이런 거 가능성 있어요. 주라기 월드 보세요. 자, 이런 거 가능성 있어요. 놀이기구 아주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보시죠. Let's go! 자, 지금은 에어로켓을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에어로켓은 그 대회 때 나갈 수 있는 그 로켓이죠. 자, 케이블 타이는 이렇게 감아주고. 자, 그리고 이 로켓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자, 이제 이거를 거의 다 완성되었으니까 다 만들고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과학의 날 행사 때 열리는 이 에어로켓을 하는 건데요. 자, 여기는 육 학년만 하십니다. 네, 에어로켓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검색해보시면 자, 제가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렇게 잘 날라오는데요. 원래 페트병을 해야 된다. 어, 저기, 어, 그 일 등한 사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주씨, 자, 이 인터뷰 좀 한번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에어로켓을 일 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매우 좋다고 하네요. 근데 더 느낌, 느낌을 한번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 뭐야 그, 그 페트병으로 그 딱 눌렀을 때 그 짜릿함이 너무나 너무나 차올랐습니다.
너무나 차올랐다네요.
과학의 달 행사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제 다음 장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여기는 바로 저희 에어로켓을 날렸던 곳입니다. 네, 바로 축구장이죠. 근데 지금 여기는 축구 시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저희는 여기다가 에어로켓을 날고 페트병을 뽕 밟아가지고 예, 이제 깃발이 있는 곳에 제일 가까운 사람이 우승하는 것입니다. 네, 그런 걸 보시게 되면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러, 어, 이 학생들 육 학년 전체가 에어로켓을 빠바바바 날렸던 곳으로 어, 날렸던 영상으로 보시.
반 발사!
육 학년 이 반 발사! 발사!
아, 에어로켓을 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일단 이게 에어로켓이 그냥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시원해서 좋고, 그리고 이게 나갈 때 뭔가 신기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마지막에 멀리 날리게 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멀리 날리기 할 때는 일단 그냥 그게 상이 없으니까 그냥 내 자유대로 할 수 있는 거여서 너무 좋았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김세웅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